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찰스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4 시즌 십일에 관련된 영상에서 종종 팔라딘이 언급되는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다양한 국내외 커뮤니티와 포럼 등 다방면으로 꽤 오랜 시간 서칭을 진행했으며 한국과 미국, 독일과 일본, 캐나다 등 아시아 북동부와 북미, 유럽 등의 다양한 국가에서 나온 신빙성 있는 자료들을 참고하여 디아블로4 팔라딘에 대한 정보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내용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팔라딘이 디아블로4 시즌 십일에서 언급되는 이유는 디아블로포의 암호화된 빌드에서 팔라딘에 대한 첫 언급이 발견되었다는 점입니다. 여러 다양한 매체에서 보도까지 진행이 되었으며 오랫동안 기다려온 팔라딘 클래스가 마침내 이 점 오 패치를 통해 디아블로포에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디아블로포의 새로운 클래스인 팔라딘 출시에 대한 유출 내용이 신빙성을 가지게 된 이유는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디아블로포는 과거에 펜리스라는 코드명으로 공급업체 빌드를 업데이트했으며 게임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후에도 공급업체 빌드는 계속해서 펜리스라는 명칭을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 매 시즌마다 벤더 빌드가 업데이트됩니다. 시즌 구는 이 점 삼 점 영 패치이고 시즌 십은 이 점 사 점 영 패치라고 불리며 시즌 십일은 이 점 오 점 영 패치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 점 오 점 영 빌드에 포함된 빌드 변경사항에서 팔라딘이라는 단어가 언급되었습니다. 네 번째, 디아블로포 개발자들은 지난달 인터뷰에서 유저들에게 더 게임 어워즈를 시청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다섯 번째, 신성한 개입 시즌은 더 게임 어워즈가 끝나자마자 시작이 되며 개발자들은 이번 주 초에 다시 한번 모든 유저들에게 더 게임 어워즈를 시청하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핵심 질문은 왜 팔라딘이라는 단어가 언급이 되었고 개발자들은 왜 더 게임 어워즈를 시청하라고 강조했을까? 여기서 다양한 전문 매체에서는 두 가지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팔라딘은 단순한 내부 코드명이고 팔라딘 클래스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단지 펜리스처럼 일반적인 코드명인데 엉뚱하게 팔라딘의 출시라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중이다. 두 번째, 새로운 클래스, 즉 팔라딘 선보이기 위한 패치의 내부 이름이 확실하다 라는 의견으로 엇갈리고 있으나 현재로서는 두 번째 의견이 압도적으로 유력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아블로에서 팔라딘은 디아블로 시리즈가 출시된 이래로 매우 인기 있는 직업이었습니다. 오리지널 디아블로에서는 도적, 마법사, 전사 직업만 있었지만 디아블로투에서 성기사가 출시되었고 유저들은 즉시 이 직업에 매료되었으며 디아블로투 시리즈에 처음 등장한 성기사는 성역의 오랜 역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직업 중 하나로 평가되었습니다. 디아블로포에서 처음으로 발표된 신규 직업이 혼령사였을 때 많은 플레이어들은 크게 실망을 했고 하루빨리 팔라딘 클래스가 추가되기를 요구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블리자드가 모든 사람이 가장 기다리고 환호했던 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팔라딘이 곧 출시될 것이라고 암시한 듯합니다. 더 게임 어워즈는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날 진행이 되며 관련 소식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팔라딘에 대한 확정 소식이 확인이 되면 다시 한번 내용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